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십일 새벽 긍정외침 시간입니다. 오늘도 일어나서 오늘 하루를 위한 다짐을 하는 시간입니다. 예, 오늘은 구름 사이로 간간이 별이 보이네요. 예, 오늘은 날씨가 맑을 것 같습니다. 네, 어제 어느 노래 가사를 하나 좀 좋게 본 가사가 있어서 그 가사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 잃어버린 만큼 자유롭다는 걸 세상은 쉽게 잊으려 해. 소중한 우리의 바램이 다시 피어날 그날을 꿈꾸며. 네, 좀 한 이십 년 됐나요? 예, 양파라는 가수가 부른 애송이의 사랑이라는 노래의 이 절 가사입니다. 네, 우리의 바램이, 우리의 바램이 쉽게 잊으려 하고, 그리고 잊어버리면 자유롭지만 반드시 다시 피어날 그날을 꿈꾼다는, 우리의 바램이 다시 피어날 그날을 꼭 꿈꾼다는 노래로 해석을 했습니다. 예. 예, 오늘 날씨도 참 기온도 따뜻하고 이제 시월의 마지막인데 기온도 따뜻하고, 예, 바람도 잔잔하고 하늘도 맑고, 예, 시월의 마지막 한 달을 보내며 오늘 하루를 그래도 성실히 보내기 위한 다짐을 해봅니다. 예, 오늘 하루 성실하게 살겠습니다. 아침에 한 시간 독서하는데 열심히 집중하고요. 그리고 이동하는데도 꼭 하고자 하는 생각, 고민, 오늘 해야 할 일을 열심히 생각하기로 하고, 그리고 하루 오늘 일을 하면서 순간순간 게을러지는 자신을 예, 가다듬어 일에 집중해서 효과가 나게끔 그런 생활을 하겠습니다.
예, 인격적으로도 화를 내거나 짜증을 내거나 남을 비방하거나 그러질 않고 긍정적인 생각과 적극적인 따뜻한 생각을 갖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 정말 성실하고 알차게 보내기 위한 새벽 긍정 외침, 내일도 이어질 예정입니다. 내일은 시월의 마지막 날이죠. 네, 어느덧 한 달이 돼가네요. 네, 오늘 하루 열심히 보내겠습니다. 네, 시월 이십, 아니, 시월 삼십일 수요일 긍정 외침 내일 뵙겠습니다.